안녕하세요. 아, 이거 꼭 해야 되나? 아. 아니, 댓글에 하나도 없더라, 이 얘기. 자, 동네 친구 강나미. 와. 자, 사실 오늘 어, 여러분들 동네 친구 강남이라 하면서 제일 불편한 촬영입니다. 오늘 생각보다 세게 엄마랑 다툼이 있었어가지고 <laughs> 예, 몇 개월 동안 대화를 많이 안 했어요. 할로윈 때 잠깐 오랜만에 만나고 나서 이 기회에 좀 화해, 화해하실까요?
화해하고 싶지 않아요.
예. 그러고 나서부터도 아직도 예, 약간 좀 분위기가 싸한, 그래서 중간에서 상화 씨가 좀 힘들어하는 그런 예, 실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제작진분들이 예, 판을 깔아줬습니다. 어머님이랑 좀 화해 좀 해라. 네. 오늘 힐링 케어 코스를 예, 준비를 해가지고 저희끼리 좀 따뜻하게 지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어머님한테 비밀로 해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우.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거의 몇 개월 만에.
음.
예, 예, 음, 예, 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요즘 잘 안 보니까 제가 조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얘 안 보니까. 네.
그래서 오늘 어, 오랜만에 화해를 해라. 그래서 제작진분들께서 이제 어, 이런 기획을 해주셨는데 예, 굉장히 불편하네요.
아니 근데요, 저는 화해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지금이 너무 좀
어머니, 당장 빨리 차에 타주세요. <laughs> 이동하게.
그래? 어.
네. 어, 잠깐만. 차 한 대예요?
네, 같이 또.
같이 이동해야 돼요, 거기까지?
마이크.
근데 여기서 한 네 시간 걸리나?
저희 한 다섯 시간 걸려요.
다섯 시간? 와.
어디 가는데?
다섯 시간이나 걸려?
네.
다섯 시간이면 한 여덟 시에 도착하겠네.
아, 가는데?
아홉 시? 음.
네, 다섯 시간 정도 걸려요.
왜 어디 가는데?
아홉 시? 비밀이에요.
아, 아 진짜 어떡해.
다섯 시간.
난 싫어. 하지 마. 에이, 진짜 오늘 왜 그러냐. 아, 힘들어. 뭐야?
어, 헬리콥터.
뭐야?
그 헬기 타고 이동하실 거예요.
아, 진짜 뭐야?
아니, 어머니 장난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나 안 가. <laughs> 뭐야?
오늘 세 시 예약하신 강남님 맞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한 분 힐링 풀코스 예약하셨는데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힐링이 아니야.
엄마, 빨리 진짜.
응?
진짜라고.
응?
진짜라고.
아, 진짜?
어, 여기 되게 좋다.
천천히 가.
여기, 아, 여기 의자.
네.
아, 여기 침대.
앉아?
잠깐만요.
앉아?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관리 금방 도와드릴게요.
아, 기운 없어.
자! 자!
하지 마. <laughs> 아, 하지 마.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아우, 나 몰라.
벗어, 벗어주세요.
뭐야. 아, 진짜.
안녕하세요.
응, 뭐야? 응, 뭐야? 아,
아, 안녕하세요.
대답해 주시죠.
아, 몰라. 아, 보기도 싫어.
마사지 잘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강남 씨가 꼭 본인 손으로 어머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좀 뭔가 케어해드리고 싶다고 하셔서
와.
아, 싫어.
일일 마사지사로 또 변신을 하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깜짝 미션을 하나 준비했어요.
아,
촬영하는 동안 반말을 할 시 일 회당 만 원씩 적립이 돼서 촬영 끝나고 반말한 만큼 저희가 어머님 용돈으로 드릴 겁니다.
진짜. 어머, 어.
그러면 이제 분량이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각오하고 시작. 자, 첫 번째 코스. 예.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손님.
얘기하세요.
예. 자, 메그리즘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메그리즘이 어, 일본 여행 가면 이거 거의 많이 사시잖아요, 또. 돈키호테 알아요? 거기 가면 또 한국 사람들 이거 엄청 많이 사가는데 이거 한국에서는 맥리듬이에요, 여러분들. 아마 제가 대한민국 연예인 중에 제일 많이 샀을걸요? 나 거의 한 진짜 진짜 거짓말 일억은 썼어, 이거.
진짜요?
어, 진짜.
아유, 거짓말.
아니, 우리 같이 일하는 사람들 무조건 선물을 이거 해줬잖아요. 강남콩 여러분들, 제가 맥리듬 브이아이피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거짓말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셀캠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그리듬, 예, 일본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한국에 사오시는데 메그리즘, 이게 한국에서는 맥리듬이에요. 저희 집에 항상 이제 두세 개 정도 냅둬요. 그리고 이동할 때나 뭐 어디 해외 갈 때는 무조건 이걸 쓰거든요, 저희가. 아, 사실은 오늘 새벽 세 시부터 촬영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눈이 피곤한 상태인데 여는 것도 편해요. 바로 따뜻해집니다, 여러분들. 이게 두께가 두 배가 됐어요. 옛날 거보다. 훨씬 더 이제 포근하고 또 폭신폭신합니다. 그래서 이게 힐링 돼가지고 잠이 쑥 올 것 같아요 지금. 자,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거는 무향인데 어, 강남콩 여러분들 향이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예, 여섯 가지 향이 있어요 여러분. 여섯 가지나 향이 있기 때문에 골라서 예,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가지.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제 마스크 끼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웃길 수도 있는데 맥리듬 모르고 이제 손해 보지 마시고 이제 추워져요. 그래서 이거 눈 피로 이 따뜻한 걸로 이제 예, 맥리듬들 이제 힐링하시고 회복을 또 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강남이었습니다. 강남구 여러분들 힐링하십시오. 자, 그러면 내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워서 안 아파. 우리 엄마처럼 얼굴 커셔도 하나도 안 아파. 이쪽이, 이쪽이 코 쪽이에요. 이렇게 찢어져 있는 쪽이 그거로 이거로 이거를 제가 해드려야죠.
응, 응. 엄마, 그래.
오늘 그런 자리잖아요.
자. 아이, 참.
아, 응.
그러면 강남 씨, 어머니 바로
어머니, 이게 어, 기존 모델보다 두툼하게 또 나왔대요.
응, 응. 어, 좀 그런 것 같아.
그죠?
아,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오니까 너무 좋다.
두 배 정도 좋아졌죠? 예, 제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온도 사십 도 딱 따뜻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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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따뜻해 느낌이 되니까. 그리고 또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지속이 됩니다, 여러분들. 사실은 이게 뭐 무향이 기본이고 저는 라벤더를 많이 쓰거든요.
응, 나도 라면.
냄새가 좋아.
그냥 엄마는 이거 끼고 그냥 이렇게 이거 하고 잘 때 있어요. 내가 또 이거는 어, 언제 쓰냐면 비행기 탈 때 있잖아요.
평소에 그러면 이 맥리듬 제품을 아셨던 거죠?
어, 저 이거, 이거 쓴 지 오래됐어요.
엄마는 이거 무조건 썼었죠.
어, 진짜요?
네.
그리고 엄마가 이제 비행기에서 아까 쓰신다고 했잖아요. 제가 옆에 앉아봤는데 엄마 이거 끼는 순간
어.
제가 이제 두 번째 마사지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시원하다. 내려? 오, 차.
자, 자, 한쪽 다리 해드리겠습니다.
엄마 발이 이쁘지? 쬐끔해서.
뭐, 어머니 약간 살짝 꼬란내가 꼬란내가
아니야. 아니야. 어, 엄마 아침에 사우나 갔다 왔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살면서 신기한 거를 봤어요.
네.
엄지, 엄지 발가락에 거의 한 이 센티미터 길이의 털이 <laughs> 딱 하나만 또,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있어요.
아이.
길게. 이거 인서트급인데요? 아니, 어떻게
엄마 무슨 털이 있다 그래.
이거 아들로서 뽑아드려야 되나? 이거는 뽑아야 되지 않나? 안 뽑아요. <laughs> 엄청 세요. 깊숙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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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뽑혔어요. <laughs> 남아있어요.
아이, 거짓말하지 마, 엄마.
남아있어요. 진짜 남아있어요. 여기다가 냅둘게요. 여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음.
아드님 이름이 강남인데 키우면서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네. 지금도 힘들어요. 지금도 힘들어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제 마레트 슈퍼 가기 전에 아니 다리를 쑥 그냥 가볍게 쑥 걸었는데 웬만하면 이제 사람들이 오오오 이렇게 하는데 어머니들 그냥 거기서 샤 넘어지셔가지고 이 사람들 사람들 계속 지나가는데 거기서 샤 해가지고 엄마가 거기서 한국말로 욕을 욕을 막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음. 아니. 아니. 아니.
나는 나는 그때 너무 무서워서 그냥 모르는 사람처럼 그냥 걸어갔어.
도망갔어.
그냥
도망갔어. 뛰어서 도망갔어.
쓱 걸어갔어 엄마.
아니, 진짜 너무 화나니까, 아, 좀 말 좀 하지.
아 그리고 그리고 어, 엄마 그거 있잖아요. 그 린카이 공원.
응.
린카이 공원 바닷가에서 엄마가 이제 <laughs> 바위 미끄러우니까 바위에 미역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미끄러 거기 가면 안 되는데 엄마가 갔어. 갔는데
아이, 네가 개 잡는다고 갔잖아, 거기를.
그래서 갔어. 그래서 갔는데 거기 바위 가면 안 되는데 엄마가 쑥 가버려가지고 바다 안에 쑥 들어가 버렸어. 엄마 올라올라고 바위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그 미역이니까 계속 넘어지고 또 들어가고 하는데 야 잡아!
음.
잡아! 그래서 내가 잡는데 와 그때 예능 그때 마음이 예능 이게 있었나 봐. 잡았는데 이렇게 해버린 거야. 이렇게 해버린 거야. 또 들어서 엄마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그때 알았지. 아, 한국 사람들은 화나면 개새끼야라는 단어를 쓰는구나.
아,
개새끼야, 개새끼야 하면서.
아니에요. 그래도 또 가끔 귀여울 때도 있었어요.
어, 어떨 때?
가끔 좀 이렇게 감동?
어, 어떨 때요?
아, 세 살, 아, 네 살인가 세 살, 아, 네 살인가 세 살 때.
너무 어린다. 그러면 삼십 년 동안.
네.
자, 이십 분 이제 지났으니까 빼주세요.
뛰어봐. 이거 띄워봐. 아, 근데 눈이, 아, 시원하다. 음, 오늘 하루 조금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서 오늘 하루 잘 보낼 것 같아.
괜찮아요?
Thank you. <laughs> 음, 뭐야?
자, 백 퍼센트 천연 팩입니다.
오, 오, 진짜네. 어, 가라.
완전히 이제 생으로.
응,
우리 엄마 또 이제 샌들로 하시니까 또 여름에 샌들만 신으셨잖아요.
응. 어, 오늘 바로 호강하네.
무서워서 이거밖에 안... 자, 올려, 올려주시고. 우와, 근데 엄청 이제 붙네요, 잘.
오, 이것도 진짜 좋다.
발, 발 사이에 이렇게.
<laughs> 하지 마.
발 사이.
하지 마.
<laughs>
아유. 뒤에, 발 뒤에. 여기가 좀.
좀 올려주셔.
아우, 창피해. <laughs> 이게 뭐야. 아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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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주지 마세요. 힘, 힘 왜 이렇게.
어머, 야.
왜, 왜 힘 주지 마세요.
엄마 다리 너무 점점 올라. 야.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나왔다. 자.
뭐 또 두 개나.
썸네일. 헐, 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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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헐, 헐, 헐.
어머, 어머. 아야, 아야. 하지 마. 아야. 어머, 어머, 여기. 근데 배고픈데.
네, 또 이제 마사지 받으면 또 배고파져요. 혈액순환이 돼가지고 간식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자, 감자전을. 아, 소리 엄마.
와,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근데 이렇게 조그매?
응?
왜? 저거 왜 이상한가요?
왜 조금 할까요? 근데 많이 안, 아니 그게 많이 안 빠졌어. 아니 그게 많이 안 빠졌어. 더 뺐어야 되는데. 아,
그, 아까 내 발에 바른 건 아니겠죠? 설마. 설마 내 발에 발랐던 건 아니야?
손으로 뺐어야 되나? 아, 그게 아쉬워.
발가락 사이사이 좀 더 팠어.
아, 둘.
그러니까.
나는 안 먹어.
아,
<laughs> 아, 뭔데? 나 안 먹을 거야.
왜요, 왜요?
설, 설마.
아까 발 씻고 하셨죠? 깨끗하게.
아유, 진짜.
에?
나 안 먹어.
왜 냄새가 좋죠? 손맛이 아니라 발맛이 들어가 있는데. 이야, 엄마!
어, 근데 맛있게는 보인다.
엄마!
<laughs> 안 먹어. <laughs> 진짜로 안 먹어.
자, 어머니의 발맛이 들어가 있는 감자전입니다, 여러분들.
설마. 아니, 지, 아니, 너무 맛있게는 보이는데, 나 진짜로 안 먹어.
아니, 아니, 어머니 드셔야 이게 마무리.
아니야, 나, 나 기분 나빠.
아니, 왜, 왜 기분이 나빠요?
너 먼저 먹어봐.
응?
너 먼저 먹어봐.
왜?
<laughs> 일단 먹으면 내가 먹을게.
아니, 엄마 먹어, 엄마.
아유, 아드님 먼저.
아니, 어르신이 드셔야지, 먼저.
오늘 고생했잖아.
아니, 무슨 고생 하나도 안 했어요, 오늘.
엄마 발 맞.
어머님이 고생이지.
아니야, 아니야.
썸네일도 많이 찍어주시고.
먹어, 먹어, 먹어.
제가 먹으면 먹을 거죠?
응, 응. <laughs>
맛있어. 왜? 왜 맛있어? 응.
나 근데 안 먹을래.
왜?
먹을래.
왜? 왜? 엄마! 엄마 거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야. 너무 맛있는데?
뱉지 말고 다 먹어.
아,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엄마 거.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다.
음.
어머니 오늘 강나미 힐링 어땠어요? 자, 평점, 평점. 열, 열 개 스타 중에.
열 개, 일 점.
어?
<laughs>
자, 이거 구워드릴게요.
오늘 어머님 그 미션 있었잖아요. 존댓말 미션.
응.
얼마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아, 나 제일 십만 원 이상 나왔으면 좋겠어.
어, 그러네.
금액은 이백,
어?
이백,
어?
땡 장난이고요.
와, 씨.
나 너무 좋아가지고 순간, 어머, 이게 가슴이.
씨.
아, 그냥 이백 얼마?
이백 번 했다는 거 아니야?
이백.
이십칠만 원인데 제가 반올림해서 삼십으로.
와.
무슨 헛소리를 하고 이러. 뭔 소리야? 이십칠 일이라며.
너무 고마워요.
어머니 선물.
어머, 웬일이야. 꽃을 다 주고, 아우, 고마워요.
예.
어머, 어머, 어머.
자, 집에서도 예, 이거 가져가셔가지고 예, 따뜻한 스팀으로 힐링 스파 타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아도 눈이 조금 피곤했는데 오늘부터 이거 하고 잘게.
<clears throat> 예. 그래요? 음.
Thank you.
네. 자, 그러면 가서 다음 손님 계셔가지고.
아, 네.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수고하세요.
들어가십시오. 옷 벗고 가셔야 되네, 이거.
<laughs> 아니야, 나 괜찮아.
들어가세요.
음.
왜 거기 숨어 계세요? 가시라니까? 가시라니까?
아, 끝나는 거 아니야?